여러분, 공복 혈당 아직은 괜찮네요. 오늘 주말 아침입니다. 무서운 게,
엄마, 근데 이거 뭐야?
아, 이거 엄마 피 검사하는 거야.
이게 피야?
응.
응. 아파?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닦으면 돼. 걱정돼?
응.
혈당이라는 게 또 임신하자마자 확 치솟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제 공복 혈당이 조절이 안 되는 임신 당뇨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수, 이동이 가짜 맞아 이제 아침마다 뭐 매일은 아니어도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재보고 있는데 그냥 임신 전이랑 똑같아요. 저는 그 워낙 예민해져가지고 아기 갖기 전에도 이제 한 번씩 재봤는데 어, 그냥 똑같은데 이게 신기하게 한 십육 주, 십팔 주부터 슬슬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호르몬 때문에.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이렇게 임신 당뇨가 어, 진짜 당뇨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안 갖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이제 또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아기 갖고 나서 계속 이제 막 걱정이 되는 거예요. <laughs> 당뇨가 진짜 무섭잖아요. 일단 아, 또 임신 당뇨가 오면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이번엔 조금 덜 튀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그냥 임신 당뇨인 거는 이제 당뇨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한번 봐야죠 뭐. 아휴, 제 팔자가 이런데 뭐 어쩌겠어요. <laughs> 근데 임신 당뇨여서 좋은 점 아시잖아요. 식단 조절하면서 막달 보내느라 저 붓기도 덜하고 살도 덜 찌고, 저 같은 경우는 이수 때 한 십 킬로그램 더 찐 줄 아셨죠? 되게 많이 쪄가지고. 근데 십 킬로그램밖에 안 쪘었어요.
왜 이거 여기잖아.
살 덜 찐다는 거, 건강한 거 많이 먹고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좋은 점이니까 일단 그렇게 장점을 생각하고 어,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편이 어제 당직이었어서 남편 기다리고 있고요. 오면은 같이 이수 치과 갔다가 이수 발레 갔다가 좀 바빠요. 아, 그리고 어제 화면 이거 핸드폰 액정이 이렇게 나갔어요.
엄마, 빵, 응,
가운데. 음, 빵 먹고 싶어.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엄마 갔다 올게.
안,
가운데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가 터치가 안 돼요.
차,
위에가 터치가 안 돼. 밑에만 돼.
대마?
음, 그래서 이제 수리 맡기려고요. 아이폰으로 갈까 생각했는데 이제 좀 있으면 십오가 나오는 시즌이라서 기다렸다가.
엄마, 엄마 안 고장났다 이번에는?
고장 났어.
우리 애기가 빵이 너무 먹고 싶다 하네요. 이수는 빵에 잼 요거 발라줘요. 마이노멀이라고 저 당뇨 때문에 여-, 이 년이 됐나? 그래서 이걸 보내주셨거든요. 애기들한테 먹이기도 좋고, 어, 이거 아주 잘 먹고 있어요. 딸기잼도 이만큼 먹었고, 요거는 액상, 액상 설탕 같은 거, 마이노멀 알룰로스로 만든, 어, 설탕 대용으로 넣는 거고요. 요거는 진짜 가루, 가루 알룰로스인데 요것도 잘 먹고 있습니다. 영 칼로리. 벌써 다 먹었죠? <laughs>
걱정이 그,
이수 그 친절한 금자에 그 금자씨의 그 딸 닮지 않았어요? 뭔가 느낌이? 친절한 금자씨에 나오는 그 딸내미.
여기 앉았어.
이수 어른 의자도 이제 자랐네. 그치만 어른 의자에 앉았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
응.
넘어질 수 있거든.
왜?
거기는 아기 의자처럼 감싸는 게 없잖아. 안전벨트도 없고.
응. 아야.
뭐가 아야야.
웅둥이 태어나면 저기 앉아야겠다.
이동 태어나면?
응.
<laughs>
그리고 다 빠였어?
이동이가 여기 이수 잘, 이수가 앉은 곳에 앉는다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응.
나 여기 앉을래! 나 여기 앉을래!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응. 저기 앉으라고 할 거야.
아, 넌 아가니까 아가 의자에 앉아야지 이렇게 설명해 줄 거야?
응.
음, 그래도 어, 희요, 나와, 나와, 나 앉을 거야 <laughs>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응.
그렇게 할 거야, 너도? 애기처럼?
응.
그러면?
음, 요리책 읽어주고 같이 멋진 요리하면은 기분이 좋아질 거야.
기분이 좋아질 거야? 요리책을 읽어주고 같이 요리하면?
응.
볼일 다 보고 이수 발레 왔습니다. 어, 이수 오늘 블랙스완이지? 블랙스완. 오다가 센터 들러서 그냥 고쳤어요. 보험이 있는 줄 알았는데 보험도 없어서 저의 사십만 원, 피 같은 사십만 원 들었어요. 이 년 더 쓰려고요.
선생님 뭐 전화할까?
응.
이수가 저렇게 발레 한 시간 하거든요. 한 시간 하면은 저희는 다음 주 동안 먹을 것도 장 보고 그 다음에 차에서 보통 쉬면서 기다립니다. 근데 오늘 너무 배고파서 짜자잔! 지금 아침도 안 먹었거든요. 아직 아이가 어린 어머님들 저를 보고 힘내십시오. 사십 개월 정도 되면 이제 혼자서 저렇게 수업도 듣고 어디 리조트 같은 데 가가지고도 혼자 뭐야 키즈클럽 갈 수 있는 그런 나이입니다. 너무 행복해요. 잘 떨어질 수 있다는 게. 그리고, 그리고 이 발레를 너무 좋아해. 그 이수뿐만이 아니고 다른 애들도 보면은 토요일날만 기다린대. 어머님들이 지금 하는 얘기 들었거든요. 아까. 발레를 너무 좋아한다고.
아, 진짜.
왜?
앉아야 되는데 여기서
치우면 되지. 승질이야.
매너가 진짜 똥구리 매너. 어때? 맛있어?
안 먹어봤어, 씨.
아, 빨리 안 먹어.
간장, 간장만 풀었어, 씨.
응.
그래서 어제도 다섯 시쯤 배고프다고 계속 그랬다.
응.
불쌍해.
뭐가 불쌍해? 배고픔, 배고픔. 많이 놀아서 그런 거.
불쌍하지. 니는 배고프면 컵라면 끓여 먹을 수 있잖아. 이수는 그거 못하잖아. 그러니까 불쌍해.
나 맨날 라면 먹어서 이제 라면 안, 안 먹고 싶은데. 나는 안 불쌍하냐?
너도 불쌍하지. 나는 진짜 안 불쌍해.
제일 잘 먹고 다녀?
응.
다행이지 뭐. 한 명이라도 잘 먹고 다니면 다행이야.
마지막 한 입. 음.
아, 똥소리 바꾸는
어.
여러분, 이게 먹덧이 아예 없어지지 않은 게 거의 없거든요?
다 있어.
근데 배가 살짝 고파서 그런 건지 속이 안 좋은 건지 조금 헷갈릴 정도의 미식거림과 여기 목에 뭔가 미끌미끌한 게 껴져 있는 것 같아.
이거 더러워?
그래, 그래, 만져.
이거 더러워?
어.
막이 씌워져 있는 느낌? 그래서 여기를 매콤한 거나 <laughs> 좀 시원한 걸로 뚫어줘야 되는 그런 느낌?
다른 걸로 엄마 이렇게 해봐, 이렇게.
여보, 내일 청소 좀 해놔. 쓸고 닦고.
네.
내일 이수 반찬 좀 해야 되는데. 자기가 좀 해볼래?
뭘?
그래서 아버지, 나 나를
멸치볶음이랑 오뎅볶음.
아, 그래. 멸치볶음은
드시고 싶으면 갖다 드시고.
아, 네.
아, 네네.
꿈에서 부회장님이 나한테 사랑 고백하는 꿈 꿨어. <laughs> 젠장. 악몽이야. 현정씨 사랑합니다. 그대는, 그대는 어떠합니까? 이, 이런, 이런 식?
이수 오빠 생기나?
저번 주에 이 샤브샤브가 얼마나 먹고 싶던지. 어, 마음에 예약 없어. 요것도 맛있고 김치가 진짜 맛있어.
버섯은 없네. 엄청
동촌동 가서 먹고 만나 내가.
응, 맛있다.
어디
배고파. 제 배 안 고파?
참고 있어.
여러분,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인데 김치전이랑 막걸리가 너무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미치겠어요. 막걸리가 너무 너무 먹고 싶어요. 갑자기.
김치전에 막걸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이제 사무실 들어가가지고 쉬려고요. <laughs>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네. <laughs> 저희 회사 승진하신 임원분이 하나씩 돌렸는데 그랬죠?
엄마 이거 먹고 싶었는데.
하나씩 줬어요.
엄마가 이거 사왔어?
아, 이거 엄마 회사에서 어, 누가 보내주신 거야.
엄마?
정말 맛있다 이거. 그만 먹어!
<laughs> 먹을 건데.
<laughs> 이거 이름은 엄마 따라해봐.
응.
마카롱.
마카용. 이리
아니, <laughs> 엄마 입 마카롱.
마카용.
아니, 롱.
어?
마카롱.
마카용.
아니, 용이 아니고. <laughs> 마카롱.
아까 모용.
<laughs>
먹을 거야 마카용.
마카용?
와, 똑같은 색이다.
예쁜 표정 지어보세요. 아이, 예뻐. 무서운 표정 지어보세요. <laughs> 오,
음.
슬픈 표정.
음.
<laughs>
이번에는?
이번에는 사랑에 빠진 표정. <laughs> 그게 사랑에 빠진 표정이야?
응.
<laughs> 오늘 낮에 주문한 과일, 야채. 이거 맛있더라고요. 캘리포니아 만다린, 만다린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요거랑 그리고 요게 제로인데 찾아보니까 제가 오늘 막걸리 너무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Non-alcoholic. 근데 에탄올이 일 퍼센트 미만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못 먹을 것 같아. 그래도 한 입만 먹어볼까 생각 중. 그리고 수박 샀어요, 여러분. 아, 근데 지금 정리 못하겠어. 좀 누워있어야겠어. 난 임산부니깐. <laughs> 이동이, 아빠가 이동이한테 얘기해주네.
아빠가 먼저 얘기해도 돼?
아니,
그럼 이수가 먼저 얘기해.
이동아, 이동아, 잘 잤어?
아니, 이제 잘 건데?
이동아, 잘 놀았어?
응.
그냥 자자. 잠깐만.
그럼 잘 자라고?
이동아, 다 잤어?
응. 아직 안 잤다니까.
응.
<laughs> 이제 잘 거야. 이수야, 이동이 여자야, 남자야?
너도 하니까.
<laughs> 알았어. 잘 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금요일 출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토요일인 줄 알았어. 아, 싫다. 너무 싫다. 이번 주에 제가 <clears throat> 목감기 기운 플러스 약간 황사 이번 주 진짜 심하거든요. 목이 지금 많이 부었고 침 삼킬 때마다 너무너무 따가운데 병원을 못 가니까 약을 못 먹으니까 그냥 버티고 있거든요. 기침을 오늘 어제부터 기침을 시작했고 가래가 완전 노란 가래가 나오네요. 지금 힘들어요. 이번 주는 이동이 십일 주 차예요. 주말 되면 이제 십이 주라서 다음 주에는 이제 이수, 아, 이동이 그 정밀 초음파를 보러 가는데 이번 주까지는 뭐 특별한 건 없고 어, 그냥 특별한 게 없네요. 이번 주에 컨디션 관련해서는. 음, 시간이 정말 안 간다. <laughs> 그거? 아직도 십일 주라니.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 있고 이게 좀 너무 더디게 가고 이러니까 좀 뭐랄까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애기는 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으로 저라고 막 좋은 생각만 하는 스타일은 또 아니라서 걱정도 많이 되고 주변에서 조금 애기가 잘못되는 경우도 은근 많아가지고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되게 혼자 막 찾아보고 걱정하고 막 이러거든요. 지금 딱 그런 시기인 것 같아. 십일 주 정도가. 우리 이동이를 믿고 건강하게 잘 나와라 이렇게 매일매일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특이사항이 있다. 꿈을 그렇게 많이 꿔요. 그러니까 잠을 제가 요즘에 열 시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자고 중간에 쉬 때문에 한번 깨고 어, 저는 좀 약간 방광이 큰 편이라서 <laughs> 잘 때 딱 한 번 깨거든요. 한 새벽 두 시쯤? 근데 어제 수박을 많이 먹고 자가지고 한 시 반, 한 시 반쯤? 한 시쯤 깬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러니까 좀 길게 자니까 꿈을 많이 꾸는 것 같아. 악몽 같은 이상한 꿈을 많이 꾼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렇더라고요. 뭐 별거 별거 다 꿔. 무슨 뭐 제가 모시는 상사분한테 사랑 고백을 받질 않나. 오늘은, 오늘도 되게 이상한 꿈 꿨는데? 야한 꿈도 진짜 많이 꾸고 어제는 야한 꿈 꿨던 것 같고 오늘은 좀 잔인한 꿈을 꿨던 것 같고 아무튼 어, 깨면은 허, 뭐 이런 꿈을 꿨나 싶은 그런 이상한 꿈들 있잖아요. 악몽들. 요즘에 참 많이 꾸네요. 오늘은 회사 가서 제가 패디를 발리에서 이거 발리 가기 전에 했던 거라서 이걸 이제 제거를 해야, 해야 되겠죠? 하려고 패디 점심에 예약을 해놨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운동을 하고 있어요. 운동은 푸사오는 뭐 아직 못 나가고 집에서 스쿼트, 스쿼트 하루에 많이는 못하고 오십 개씩 지금 꾸준히 하고 있고, 그리고 스트레칭을 중간중간에 회사에서도 진짜 자주자주 해주려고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근데 집에 오면 잘 안 되네요. 집에 오면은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차분하게 해야 되는데 집안 분위기가 차분 막 이런, 이런 캄 다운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뭐 등 이런 이 정도? 이 정도만 하고 자게 되는데, 이제 진짜로 집에서도 좀 차분하게 온몸 풀어주는 그런 스트레칭도 하고 좀 그러려고요. 시-, 스쿼트는 십 주부터 했었어요. 그래서 스쿼트 같은 경우는 좀 꾸준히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수 때 생각해보면 움직이는 거 자체에 되게 두려움이 컸었던 것 같아요. 나도 이제 임신이 처음이니까 움직이고 뭐 조금만 배에 힘들어도 뭔가 이러면 안 될 것 같고 막 그랬었는데, 안정을 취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조금 더 활동적이게 움직이자 약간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수 때는 정말 출퇴근만으로도 너무 나는 고생한다 약간 이렇게 <laughs> 박혀 있어가지고 뭐 다른 거 안 했어요. 그냥 좀 뭐야 초기 지나고 나서 그때부터 뭐 요가 다니고 이런 건 했었지만 초기에는 정말 움직이지도 않고 먹기만 했었던 것 같아. 쉬고. 그래서 제가 이수 초기 때 진짜 살이 많이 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금도 찌긴 쪘어요. 한 이 킬로그램? <clears throat> 옛날이랑 움직임이 다르니까 확실히 찌긴 쪘는데, 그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이수 때보다는 좀 덜 붓는다 해야 되나? 초기인데도. 그리고 뭐 저는 살 빼는 거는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살찌는 거는 사실 뭐 그렇게 뭐, 어, 걱정 안 해요. 저는 둘째라고 해도 살 빼는 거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많이 먹을 거고 건강하게 운동할 거고 나아서 회복할 거고, 그렇게 저는 저를 아니까. <laughs> 매사에 징징이 분들이 있어. 보면은 자기가 노력을 안 했는데도 그냥 살 빠지길 바라고, 나는 임신, 나는 출산을 해서 이래. 약간 이렇게 자꾸 원인을 찾는 거야. 근데 해보면, 저도 해봤잖아요. 빠져요. 안 빠질 수가 없어. 운동하고 먹는 거 조절하면 살이 빠져. <clears throat> 출산이랑 상관없어요. 다만 조금 힘들겠지. 어.
힘든 건 인정. 힘든 건 인정인데 그래도 노력하면 다 빠지더라. 둘째는 달라요, 선정님. 이렇게 또 댓글이 달릴 수가 있겠지만 저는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째 때도. 저는 둘째 때는 더 빨리 더 몸을 좋게 만드는 게 저의 목표예요. 이수 때도 살찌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스트레스 없었는데 오히려 주변에서 괜찮아, 많이 먹어, 살은 빠져, 약간 이렇게 얘기해서 나도 아는데? 약간 이렇게 받아들였던 기억이 있는데 둘째도 마찬가지. 어. 오늘 얼떨결에 파운데이션까지 좀 발라봤어요. 파운데이션은 제가 추천받아가지고 쓰는 건데 맥의 Studio Fix Fluid Skin Balancing Complex. 살짝 얼굴에 열이 올라오네요. 얘기하다 보니까 열받았나? <laughs> 이제 옷 갈아입고 갈 준비하겠습니다. 안녕.